진주시의회 기업투자유치 활성화 연구회가 이십일 일 두 번째 전문가 초청 세미나를 개최하며 연구활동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진주시 기업투자유치 활성화를 위한 투자유치 생태계 조성이라는 주제로 열렸으며 강연자는 엑셀러레이터 에이씨인 헥사곤벤처스의 김진환 대표가 맡았습니다. 엑셀러레이터는 창업 초기 기업의 사무공간뿐 아니라 창업자금을 투자하고 멘토 역할을 맡는 전문기관을 말합니다. 이날 김 대표는 강연에서 인구 순위동자 수 및 청년 창업기업 지역별 분포도 등 데이터를 분석해 지역 스타트업 활성화의 필요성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진주시 투자유치 활성화를 위해 투자유치 종합정보망 구성, 창업생태계 조성, 투자생태계 조성, 전문민간 유치단 운영을 제안했습니다. 연구회 소속 의원들은 세미나에서 김 대표의 강연을 경청하고 진주시 투자 라운드별 투자 활성화 방안, 진주형 펀드 구축 방안 등을 질의하며 연구 과제 성과를 위한 열띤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연구회 대표 윤성관 의원은 강평을 통해 진주시에도 최근 우주항공, 방산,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업이 늘면서 중소기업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정책 대안 제시가 절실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또한 윤성관 의원은 향후 연구회 활동은 진주시 기업들의 투자유치 역량 강화부터 더 나은 지역 내 투자 환경 조성까지 종합적인 관점으로 추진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